정말 오래간만에 듣는 곡이에요. 잘 요즘은 부르지도 않는 곡인데 <clears throat> 뭐 제가 저희 막내한테 양해를 구하고 예를 하는 겁니다. 막내 아들이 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아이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잖아요. 대화를 할 때 자기가 뭔가에 집중하고 있으면 제가 무슨 말을 시키면 어떤 반응이 나오냐면 되게 조금 큰 소리가 나와요. 왜? 뭔데? 그러면 별거 아닌데 아빠인 제가 마음의 상처를 받아요. 네. 어? 별거 아닌데 왜 그렇게 해야지? 그래서 요즘 저희 아이들에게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야, 이왕이면 대답할 때 따뜻하게 하자. 따뜻하게. 왜? 가 아니라 왜? 뭔데? 가 아니라 무슨 일 있으세요? 무슨 일이에요? 라고 좀 따뜻하게, 별거 아닌데 그냥 어, 여러분 그 뭐 부부간에도 한마디를 하더라도 따뜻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좋겠죠? 그러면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도 곱고 오는 말이 고우면 가는 말도 고운 거예요. 이 오늘 이제 특송해주신 곡이 참 그런 거거든요. 아무리 여러분 우리가 이쁜 척해도 마음이 이쁘지 않으면, 영이 이쁘지 않으면 이쁘지 않아요. 그거는 가식적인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겠죠. 저도. 제가 아무리 여기서 아름다운 설교를 해도 아마 저희 아이들에게나 저를 잘 아는 사람들에게, 아, 사람들에게 아유, 저 가식덩어리 라고 보여지면 저는 빵점짜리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만큼은. 그죠? 그 사람에게만큼은 빵점짜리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조심하려고 하는데 저도 잘 그게 잘 되지를 않더라고요. 네. 앞으로 더 따뜻한 말과 사랑의 말을 아, 나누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주만 바라볼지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려고 이제 주보 인쇄를 싹 했어요. 주보 인쇄를 하니까 저희 막내가 주보를 딱 보더니 본문의 제목을 주만 바라볼지라. 어, 아빠 이거 너무 뻔한 거 아니야? 어, 그러더라고요. 본문 제목이 너무 뻔하대요.
이거 내가 보기에도 어떻게 설교할 건지 뻔히 보인다는 식으로, 어? 레파토리가 다 나온다는 식으로 대답을 하니까 보니까 어, 이게 좀 한쪽 마음으로는 야, 우리 아이, 우리 아이가 이렇게 컸나? 라는 마음도 들고, 아, 이제 어쨌든 주일 예배를 많이 드리니까 말씀을 어떻게 갈지도 상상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제가 그 아이에게 그랬죠. 아빠가 네 상상을 뛰어넘는 설교를 해야겠네 라고 얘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엇이 상상을 뛰어넘는 설교일까? 상상을 뛰어넘는 설교가 올바른 설교인가? 라는 또 딜레마에도 빠지기도 하더라고요. 어떤 그 성악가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성악을 할 때, 뭐 좀 들은 얘기입니다. 성악, 이, 이, 자, 성악을 할 때 자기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첫 번째, 곡 해석이다. 그리고 어, 작사자나 작곡가가 쓴 그 방향을 내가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가다. 그리고 어, 좀, 어, 좀 노멀, 일반적일지는 모르지만 주어진 악보대로 얼마나 잘 소화를 하는가가 중요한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말인 즉슨 뭔 얘기입니까? 가장 기본으로 돌아갈 때에, 가장 기본에 맞춰서 갈 때에 그 곡이 아름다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걸로 저는 이해를 했어요. 물론 여러 가지 다른 방향들도 있을 것이고 또 개인마다 곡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들리는 뉘앙스도 달리, 달라질 것 같습니다. 요즘 하나님 앞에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주님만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내가 주님만 바라보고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들을 자꾸 던집니다. 왜 이런 질문들을 던지냐면 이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작은 교회들이 너무도 큰 어려움들을 겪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물론 힘들고 어려우시죠. 어, 뭐 가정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교회도 굉장히 힘들어요. 뭐 일단 기본적으로 물질적으로도 작은 교회들은 헌금이 삼분의 일 혹은 반 정도가 준대요. 이것만 가지고도 정말 타격이 큰 거예요. 뭐 몇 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월세를 내지 않잖아요. 저희 교회는 기껏 이제 유지관리비만 하면 되는데 월세가 있는 교회라든가 빚이 많은 교회들은 평상시에 갚아나가던 그 비용이 헌금이 되어지지 않으면 다 뭐, 뭐로 되돌아오냐면 빚으로 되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나고 있는 이제 목사님들 가운데 한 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들이 교회를 쉐어하고 싶다는 거예요. 쉐어. 그러니까 하나의 건물을 만 육십 평 정도 되는 상가 건물을 하나 얻어서 네 명의 목사님들이, 네 명의 교회죠. 네 개의 교회가 시간대를 정해서 돌아가면서 예배를 드리면 좋겠다라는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마음 아픈 얘기를 해요. 이제는 교회가, 본인들의 교회가 성장을 위해서 교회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생존, 생존을 위해서, 교회의 생존을 위해서 이와 같은 고민들을 해야 합니다라고 어, 저와, 저하고 같이 이야기하는 것들을 제가 듣고 제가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교회가 생존을 위해서, 교회가 그냥 유지되어지기 위해서, 이 말이 제 가슴을 너무 찔렀어요. 제가 한 목사님을 붙잡고, 친한 한 목사님을 붙잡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목사님, 그게 정답일까요? 물론 정답, 목회의 정답은 없겠지만 그게 정답일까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저와 목사님이 가장 기본적인 것으로 되돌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저는 신앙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지금 이때에 가장 기본으로 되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라고 알잖아요. 예배 드려야 됩니다라고 하는 것도 알잖아요. 뭐 지금 같은 상황에서 영상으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라고 하는 것 알잖아요. 기도해야 됩니다라고 하는 것 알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정작 기도하고 계십니까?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어요. 정말 근데 기도하고 계시냐는 얘기예요. 내가 정말 일주일 동안에, 한 주간 동안에 얼마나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매어 달리고 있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우면 오늘 본문의 사 절 말씀처럼 백성의 마음이 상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 마음이 상하고 내 마음이 불편하고 내 마음이 어찌할 바를 몰라서 어떻게 할 바를 몰라가지고 내가 지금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짜증나고 화나는 것이 분명히 있는데 내가 이거를 어떻게 풀고 있냐는 얘기예요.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고 있느냐는 겁니다.
제가 천 번의 이야기를 하고 수많은 설교를 바꿔가면서 또 다른 이야기를 들고 또 다른 예화를 들면서 이것이 길입니다라고 제시를 해도 여러분 근본은 바뀌는 게 아니에요. 기본은 바뀌는 게 아니에요. 제가 아무리 기도해야 한다라고 여러분에게 선포해도 여러분들 스스로가 기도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과 대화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역사는 나타날 확률이 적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 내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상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상해요? 이겨주고 홍해를 갈라주고 모든 것을 다 해줬는데도 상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불뱀을 보내시고 그 불뱀이 두려워서 그들이 아파하니까 다시 모세를 통하여 놋뱀을 들게 하셔서 놋뱀을 바라보는 사람만 살아나게 하셨더라. 우리가 신약성경에 보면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여러분 삭개오가 누구를 보고 있냐면요, 지금 예수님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삭개오가 바라보는 예수님은 본인 스스로 생각할 때에 도대체 내가 바라볼 수도 없는 분이 되었어요. 물론 군중이 많았고 그 사이를 지나갈 수 없는 상황이었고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움을 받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사이를 휘젓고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할 수도 있었어요. 그가 키가 작았다 컸다라는 얘기를 하지 아니라 근본적인 얘기도 근본적인 환경도 삭개오가 예수님에게로 가는 길은 너무도 험했어요. 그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삭개오의 이야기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는 것을 보고 어? 어떻게 예수께서 저 죄인의 집에 들어가지? 라고 사람들이 반문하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 본인이 예수님을 향하여 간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굉장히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옆구리를 찌를 수도 있고 때릴 수도 있는 거예요. 수많은 군중이 모였기 때문에 누가 때렸는지도 모를 수 있는 상황이 있어요. 그 삭개오가 누가복음 십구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우리는 그 다음에 나오는 남아있어요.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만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분명히 오늘 여기 이 삭개오의 이야기 중에서 하나 찾아봅니다. 여러분, 주님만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보기 위하여 앞으로 달려가야 되는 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왜 달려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늘 이 안에 정답이 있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얼마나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합니까? 일 층 카페에 일주일 내내 제가 성경책을 이렇게 펴놓습니다. 제가 읽는, 제가 설교 준비하는 성경책이 있고 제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성경책이 따로 있는데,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성경책을 일주일 내내 그냥 펴놔요. 그리고 앉을 때마다 성경을 봅니다. 보려고 노력해요. 저도 뭐 그렇다고 해서 하루 종일 성경책을 보는 사람은 아니고 앉을 때마다 보려고 노력합니다. 보고 억지로 그냥 거기 눈앞에 있으니까 보는 거예요. 그리고 가능하면 앞에 나와서 있어요. 그때마다 깨닫는 것은 내가 여기다가 성경책을 이렇게 펴놓고서도 지나가면서 어느 날은요, 정말 어느 날은 한 번도 여기에 눈길 주지 못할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말씀이 진리인 것을 믿잖아요? 여러분이 말씀 속에 해답이 있다라는 것을 믿지, 믿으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말씀 한 주간 동안 얼마나 보십니까? 아니, 그 말씀대로 살려고 얼마나 노력하시냐는 얘기예요. 여러분, 믿음은요, 달려가는 거예요. 주만 바라본다라고 하는 건 막연히 그냥 아, 저기 있네? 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만나기 위해서 내가 준비하고 예비하고 달려가는 거예요. 그러지 아니하고 먼 동산처럼 멀리 있는 것을 바라보는 것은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것만 가지고 바라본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요즘 고삼 아이들이 어, 뭐 고삼뿐이 아니라 학생들이 다 그러잖아요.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해요? 열심히 참고서도 보고 다 봐요. 그런데 여러분, 저도 고삼인, 고삼일 때 보, 보아서 알지만 책을 본다고 공부가 다 공부입니까? 책 보면서 딴 생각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건 내 거가 아니에요. 시간이 흘러가는 것 뿐이지. 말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주님만 바라본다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어저께 한 분과 이제 영적인 교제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오늘 아침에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월요일서부터 요즘은 금요일까지 일을 하시잖아요. 일을 하시고, 세상 사람들은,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오늘도 충분히 쉬어요. 그죠? 놀러도 가, 가족끼리 뭐 놀러도 가고 재미있게 늘 즐기기도 하고. 근데 예수 믿는 우리는, 크리스찬인 우리는 주일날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 와야 돼요. 아마 오늘 오시면서 힘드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 우리 박영훈 장로님하고 박병 장로님 무릎이 아프셔가지고 저 밑에서 무릎을 철철철철 거의 끌다시피 해서 이렇게 올라오시는 모습을 보고, 우리 윤수자 집사님, 음, 신랑 최 집사님 이렇게 옆에 보조기 모시고 태우고 저 언덕 밑 내려갈 때도 힘들겠지만 올라올 때 얼마나 힘들어. 쉬었다 올라왔다 쉬다 올라오다 쉬다. 와야 돼요. 그리고 예배 드려요. 뭐, 뭐 요즘은 점심 식사를 하지 않으니까 좀 일찍 집에 가긴 하겠지만, 집에서 가서 점심 식사, 여자분들은 식사 준비해서 밥 먹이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 두 시, 세 시. 그럼 잠깐 쉬었다 일어나면 또 저녁. 쉬지 못하죠. 그래서 그분하고 그런 얘기를 하다가, 아, 직장인들에게 가장 쉬는 날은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토요일이겠구나. 근데 만약에 그 토요일 날도 무슨 일이 있으면 못 쉬는 거죠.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핵심이 뭡니까? 못 쉬었다라는 것이 있는 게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일에 예배를 나오는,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영상으로 혹은 본전에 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보기 위하여, 주만 바라보기 위하여 삭개오가 앞으로 달려갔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행하신 것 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여러분을 우리 주님이 만나 주실 줄 저는 믿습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신명기서 삼십사 장을 보면 이제 모세가 죽거든요. 오늘 본문은 이제 느보산에서 어, 이 불뱀을 드는 사건이고, 신명기 사십사 장에서는요, 신명기 삼십사 장에서는 모세가 인생의 마지막 죽음의 장면을 어디서 맞추냐면 이 느보산에서 맞춰요. 여러분, 이게 성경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이게 맞춰서 알아셔야 되는 부분인데 뭐냐면, 이 느보산이라고 하는 곳이 어디냐면요, 뭐 가보신 분도 있겠지만 느보산은 이 경계가 이렇게 있어요. 지금은 이, 이, 거기 여러분 사진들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혹시 있나 모르겠네.
그 십자가가 놋 십자가 이렇게 이어져 있고 경계를 이렇게 쭉 해놨어요. 못 내려가게. 절벽이에요. 절벽이고, 아, 저기, 저기 있네. 절벽이고, 그 다음에 저기서 이제 사진도 찍고 하는데, 저기서 바라보면 저쪽, 그러니까 그 십자가 너머 쪽으로 뭐가 보이냐면 예루살렘 성전이 보여요. 즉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딱 입구예요. 모세가 어디서 죽냐면 바로 거기서 죽어요. 여러분, 모세가 한 발짝만 더 건너가면 가나안 땅이에요. 여러분, 신명기 삼십사 장에 그가 죽음을 말할 때에 모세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그가 죽는 날까지 눈도 쇠하지 아니하고 몸도 쇠하지 아니하고 강건했다는 거예요. 갈 수 있는 조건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자신이 들었던 그 놋뱀만 세워놓고 더 이상 그 한 발자국을 뛰지 못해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면 모든 것을 다 향하여 갈 수 있을 것 같죠. 내가 주님만 향하여 바라보면 다 가야 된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주님만 바라보고 갔는데 어느 시간엔 내가 거기서 멈춰야 될 순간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더라는 겁니다. 내가 주님을 바라봤으니까, 내가 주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으니까, 내가 주님 앞에 열심히 간구했으니까 주님 나로 인하여 응답받게 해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것이 되어질 줄 알았는데 모세를 보다 보니까 자신이 세워놨던 그 느보산의 놋뱀을 쳐다보고 놋뱀을 쳐다보고 있는 그 맞은편에 하나님이 명하신 그 가나안 땅이 있었고 자신은 거기서 인생을 마무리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성도님 성도 여러분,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러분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정말 주님만 바라보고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엔 모세처럼 바라보고 있는데 열심히 바라보고 광야에 사십 년을 휘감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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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나님이 명하신 저 땅에 들어가리라라고 결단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왔던 그 모세가 그 경계에 서서 너는 못 들어가. 이게 내 뜻이야 라고 말하던 그 음성을 듣고 인생을 마무리하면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그 모세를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못한다고, 우리가 이루지 못한다고 기도의 응답이 아닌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십 년을 기도하고 이십 년을 기도하고 삼십 년을 기도했는데 내가 결실이 없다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아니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바라봄, 그리고 그 바라보심 가운데 어느 순간에 나를 달려오라라고 명령하시는 그 명령과 멈추라고 말씀하시는 그 멈춤에 저와 여러분이 순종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